바삭바삭 빵가루로 피자 도우를 만들어 부드러운 고구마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쉽고 간단하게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 보세요. 빵가루 1컵 반, 소금 한 꼬집, 전자레인지에 녹인 무염버터 30g 넣고 가볍게 섞어요. 우유 7스푼 넣고 살짝 뭉치는 정도로 뭉쳐요. 한 주먹 쥐어서 따로 덜어둬요. 팬에 종이 호일 깔고 빵가루 눌러주며 평평하게 깔아요. 구운 고구마 2개에 꿀이나 시럽 2스푼, 우유 3스푼 넣고 으깨요. 시나몬 가루 2g, 다진 양파 4분의 1개 넣고 섞어요. 토마토 소스 4스푼 바르고 고구마 평평하게 깔아요. 모짜렐라 치즈, 슈레드 치즈 뿌리고 콘옥수수나 베이컨 올려도 좋아요. 오늘의 킥! 남겨둔 빵가루 소보로처럼 골고루 뿌려요. 오븐에 넣고 180도에 13분 구워요. 달콤한 고구마에 바삭바삭 빵가루가 정말 조화가 좋아요. 부드럽고 고소한 맛에 순식간에 사라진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